네, 안녕하세요. 닥터스키니 최보윤 원장입니다. 네, 새해 들어서 여러분 새마음 새 뜻으로 다이어트 시작하신 분들 많으시죠? 어, 다이어트 식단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항상 말씀드리죠. 저탄 고단. 탄수화물은 적게 먹고 단백질은 충분히 섭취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데요. 우리가 살 뺄 때 근육의 손실 없이 체지방으로만 빠지는 다이어트를 위해서는요, 이 단백질을 매 끼니에 잘 챙겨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, 그런데 여러분 바쁘시다 보니까 이 단백질을 챙겨 드시기 참 쉽지 않아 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오늘은요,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여러분들이 이 단백질을 좀 충분히 섭취하실 수 있게 초간단으로 만들 수 있는 단백질 폭탄 다이어트 주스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네, 오늘 알려드릴 단백질 주스는요, 어, 제가 이름을 BTS 주스라고 이름을 붙여봤는데요. 어, 비티에스, 방탄소년단 주스는 아니고요. 이 방탄소년단 분들처럼 아주 강인하고 멋진 몸매를 가질 수 있는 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주스입니다. 어, 비티에스는요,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의 앞글자를 따서 만들어 봤거든요. 어, 첫 번째로 바나나의 B, 그리고 두부의 tofu의 T, 그리고 두유, 소이 밀크의 S 해서 BTS 주스인데요. 자, 여기에 들어가는 두부는요, 큰 두부 한 모가 아니고요, 어, 연두부입니다. <laughs> 보통 모닝두부라고 해서 어, 일 인분 용량으로 작게 파는 거 아시죠? 그 아주 부드러운 연두부를 활용했고요. 어, 그리고 두유는 입맛에 맞으시는 두유 제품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 BTS 주스는요, 저도 아침에 만들어서 먹고 출근을 하는데요. 이 단백질 함량이 많기 때문에 정말 든든하고요. 또 무엇보다 정말 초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어서 이 바쁜 아침에 드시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왜 주스에 야채 또 과일 들어가면 재료 손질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. 씻어야지, 데쳐야지, 깎아야지 손이 많이 가는데 이 BTS 주스는 정말 손질할 게 없이 그냥 다 넣고 <laughs> 돌리기만 하면 되니까 굉장히 간편하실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재료는 바나나와 그리고 연두부 그리고 두유 이렇게 세 가지이고요. 어, 조리할 것도 없습니다. 그냥 까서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바나나를 이렇게 까서, 바나나는 이렇게 까서 그냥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자, 연두부는 이렇게 일 인분 용량으로 나와 있는 연두부를 하나 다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두유, 입맛에 맞으시는 두유도 어, 하나 선택하셔서 이렇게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믹서기에 넣어주고요. 그리고 갈기만 하면 되는데요. 자, 이렇게 세 가지 재료를 다 넣고 믹서기에 갈아주기만 하면 되는데요. 갈아주겠습니다. 자, 이제 다 갈린 거를 예쁜 컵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짜잔! <laughs> 완성되었는데요. 이제 한번 어, 시식을 좀 해볼까요? 음, 네, 마셔보면요. 이 연두부의 고소함에 그리고 바나나의 달콤함이 있어서 맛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왜 그냥 야채만 갈아 만든 주스 드시면 그냥 물만 마신 느낌이잖아요. 금방 배고파지고. 근데 이 BTS 주스는요, 굉장히 든든합니다. 지금 벌써 배가 부른데요. 제가 아침에 요거 한 잔 먹고 출근하면 점심까지 어, 배가 안 고플 정도로 정말 단백질 덩어리이고, 그리고 밀도 자체가 그냥 물처럼 넘어가는 게 아니라 약간 되직하거든요. 어, 그래서 어, 되게 든든하게 뭔가 위가 채워지는 <laughs> 느낌이 들어서 포만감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만약에 조금 씹는 맛까지 원하신다면 견과류를 살짝 갈아 넣으셔도 어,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런데 이렇게 든든하지만 칼로리는 높지가 않습니다. 어, 바나나 한 개에 백 칼로리 정도 하고요. 그리고 연두부 하나에 칠십오 칼로리, 그리고 두유 한 개에 어, 백십 칼로리 정도니까요. 다 합쳐도 이백팔십오 칼로리로 삼백 칼로리도 하지 않죠. 자, 반면에 단백질의 함량은 굉장히 높은데요. 자, 여러분, 이 연두부 한 팩에 단백질이 얼마가 들어있냐면요. 단백질 칠 그램이 들어있어요. 이 칠 그램 단백질이라고 하면 약간 감이 안 오시죠? 어, 여러분, 달걀하고 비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달걀, 예전에 단백질 식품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아주 기본적인 이 단백질 식품의 단백질 함량은 좀 기억해 두시면 비교하기가 쉬운데요. 어, 달걀은 이렇게 외우시라고 했죠. 달걀 모양대로 그리면 육자가 보이시죠? <laughs> 달걀에는 단백질이 육 그램이 들어있는데 연두부에는 칠 그램 들어있으니까요. 계란 한 개보다도 좀 더 많은 단백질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두유 한 개도 단백질 함량 기억하시면 좋은데요. 두유에서 유에다가 기역을 붙이면 육이 되죠. <laughs> 네, 두유에는요 최소 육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고요. 어, 근데 요즘은 이 육 그램 이상으로 단백질의 함량을 더 높인 제품들도 많습니다. 자, 정리를 해보면요. BTS 주스에 들어있는 단백질의 함량은 두부 칠 그램, 두유 육 그램으로 총 십삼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으니까요. 달걀 두 개 이상의 단백질이 함유된 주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단백질을 충분히 드시는 게 다이어트에 왜 도움이 되는 걸까요? 자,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이 탄수화물 먹던 걸 확 줄이잖아요. 어, 줄이기만 하면 배가 고프겠죠. 하지만 대신에 단백질을 충분하게 드시게 되면 배고프지 않는 다이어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빵, 떡, 면, 과자 같은 이런 탄수화물은요, 먹으면 금방 혈당이 올라갔다가 또 금방 혈당이 떨어져서 분명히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뒤돌아서면 배가 고픈 게 바로 탄수화물이죠. 자, 그런데 단백질은요, 그렇지가 않습니다. 우리가 다이어트에 성공을 하려면 이 식욕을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. 자, 우리 몸에는 이 식탐 호르몬인 그렐린과 그리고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이 있는데요. 이 호르몬들이 균형을, 밸런스를 이루면서 식욕이 조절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근데 다이어트에 성공을 하려면 이 식탐 호르몬인 그렐린의 분비는 어떻게 되는 게 좋을까요? 그렐린의 분비는 억제가 되어야 식탐이 줄면서 다이어트가 되겠죠. 자, 그런데 단백질 음식을 먹으면요, 이 그렐린의 분비를 억제시키면서 식욕이 억제가 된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매 끼니에 우리가 단백질 음식은 충분히 드셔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. 아침에 바쁘실 때는 이 BTS 주스로 단백질을 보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BTS 주스에는요, 단백질도 풍부하지만 그 외에 다양한 영양소들이 들어있는데요. 자, 바나나에는 칼륨이 풍부하죠. 이 칼륨은 우리 몸의 붓기를 빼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아침에 이 BTS 주스를 드시면 붓기를 빼는데도 도움이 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또 바나나에는 이 수용성 식이섬유소인 펙틴과 프락토 올리고당도 풍부한데요. 어, 이것은 이제 장 운동을 촉진하기 때문에 배변 활동이 원활해지면서 변비를 예방할 수가 있고요. 또 복부의 지방과 부기를 빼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네, 오늘은요, 이 살이 빠지는 단백질 폭탄 다이어트 주스 BTS 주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단백질이 듬뿍 들어있어서 든든한 이 BTS 주스를 활용하신다면 배고픈 다이어트가 아니고 든든하고 힘나는 다이어트 하실 수 있으니까요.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